12옴 저항에 저항 6옴을 병렬로 접속한 후 12옴 저항에 전압 V가 걸릴 때 흐르는 전류는 6A이다. 저항 6옴에 흐르는 전류가 IA이면 전압과 전류비는, 자, 요거는 이제 앞에 문제보다는 조금 더 쉬워 보이는데요. 요거를 자, 요렇게 이제 해석이 있는데, 여기 이제 그림이 없이 이제 이렇게 설명만 있다 보니까 그림을 좀 그려가지고 이렇게 이제 형상화를 시킬 수가 있겠죠. 12옴의 저항, 여기가 12옴이고 여기는 6옴이다. 병렬로 접속한 후 12옴의 저항에 전압 V가 걸릴 때, 여기가 지금 이제 V가 걸렸다는 얘기죠. 전압 V가 걸렸어요. 그때 흐르는 전류가 6A다. 6A가 흐른다. 그러면 이제 V를 알 수가 있겠죠. 그랬을 때 저항 6옴에 흐르는 전류가 I A이면 I 몇 A인지 정확히 몰라요. I A다. 전압 V와 전류 I는 여기 걸리는 전압은 여기에도 똑같이 걸리죠. 병렬이기 때문에. 여기에 걸리는 전압은 72V, 그죠? 6 곱하기 12니까 여기 72V가 걸려요. 72V. 여기도 72V가 걸리는 것이고, 여기 72V가 걸리면 I는 R분의 2니까 6분의 72죠. 예, 요거는 12가 되네요. 그러니까 답은 72하고 12가 되더라.